오페라 고수 베토벤 심포니 9 연주 그리고 준비 과정. 구독자 여러분들 그동안 건강히 잘 지내셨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오페라와 콘서트로 바쁜 시간을 보내고 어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올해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밤베르크 심포니 오케스트라와의 연말 콘서트 과정과 영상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밤베르크 심포니커는 그라마폰 선정 2021년 올해 오케스트라로 노미네이트 될 만큼 훌륭한 오케스트라입니다. 밤베르크는 한국인에게 조금 낯선 도시이지만 도시 전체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될 만큼 역사가 깊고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연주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저는 지금 무거운 여행 가방을 끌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3박 4일 일정이라 짐이 좀 되네요. 이 골목은 밤베르크 훈제 맥주로 유명한 곳인데요. 다들 추위에 상관없이 골목에서 훈제 맥주를 마시고 있네요. 연말이라 사람도 많고 코로나를 잠시 잊은 듯 합니다. 갑자기 중세시대 한가운데로 들어온 느낌마저 드는데요. 밤베르크는 야경이 더 아름다운 도시 같습니다. 호텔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침 10시에 출발했는데 저녁 6시 넘어서 도착했네요. 이제 짐을 풀고 내일 일정을 위해 일찍 자야죠. 여기는 콘서트홀 대기실입니다. 이름을 잘못 적어놨네요. 이런 일은 종종 있어서 익숙합니다. 자, 대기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습 일정과 오케스트라 이번 시즌 프로그램도 보이네요. 크리스토프 에셴바흐, 허버트 블룸슈테트, 루돌프 부흐빈더 등 거장들이 이번 시즌에 함께하네요. 피아니스트 조성진 씨도 보이네요. 사실 이번 두 번의 콘서트는 싱가폴, 독일 방송에 생중계되는 연주라 신경이 유난히 많이 쓰인 콘서트였습니다. 자, 그럼 연주 실황 함께 볼까요?
Wenn wir Erfüllungen eines Freundes treu zu sein, für ein holdes Weib errungen, mische seine Jubel für auch nur eine Silbe, seine Waffen werden und müssen und Stille weinen sich aus diesem Buch. Freude trinken alle Wiesen an dem Riechen der Natur, alle Dunkel, alle Bösen, Freunde mir Musen, Froh, froh, wie seine Sonnen fliegen froh, wie seine Sonnen fliegen durch des Himmels prächtigen Plan. Laufet, Brüder, eure Bahn, laufet, Brüder, eure Bahn, freilich, wie ein Held zum Siegen, wie ein Held zum Siegen, laufet, Brüder, eure Bahn. Freude, Tochter aus Elysium. Freude, Tochter aus Elysium.
자, 이제 받은 꽃과 함께 다시 숙소로 돌아옵니다. 하루 종일 긴장 상태로 있다가 숙소에 돌아오니 갑자기 피곤이 몰려오네요. 그래도 실수 없이 잘 마쳐서 기분이 좋습니다. 환기시키기 위해 창문을 열어봅니다. 건너편 콘서트 하우스가 보이네요. 코로나로 많은 연주가 취소되고 있는 상황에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조식 잘 먹고 이제 다시 여행 가방을 끌고 집으로 갑니다. 대부분의 연주자들의 삶도 이것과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더욱 힘든 길을 걷고 있는 연주자들, 2022년에는 꼭 좋아지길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오페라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